아모스 1장 3절에서 10절까지 말씀 저희 한 절씩 교독하고요. 마지막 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다메섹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철 타작기로 타작하듯 길르앗을 압박하였음이라. 내가 하사엘의 집에 벌을 보내리니 벤하닷의 궁궐들을 사르. 내가 다메섹의 빗장을 꺾으며 아웬 골짜기에서 그 주민들을 끊으며 벧에덴에서 규 잡은 자를 끊으리니 아람 백성이 사로잡혀 기르에 이르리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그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이는 그들이 모든 사로잡은 자를 끌어 내가 가사성에 불을 보내리니 그 궁궐들을 사르리라. 내가 또 아스돗에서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두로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그 형제의 계약을 기억하지 아니하고 모든 사로잡은 자를 에돔에 넘겼음이라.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두로성에 불을 보내리니 그 궁궐들을 사르리라. 아멘. 네, 지성율 목사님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예, 우리 서로 인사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라고 인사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우리가 만나거나 헤어질 때 안녕히라는 말을 자주 사용합니다. 안녕이라는 말, 한자로는 평안할 안자에 평안할 영자를 사용합니다. 그래서 말 그대로 아무 탈 없이 편안하고 편안한 상태, 몸이 건강하고 마음이 평안하다라는 뜻을 담고 있는 말이죠. 그런데 생각해보면 어른들은 연장자를 만나면 밤새 안녕하셨습니까? 라고 인사했던 것 같습니다. 이것은 밤새 무탈해서 오늘도 건강하게 살아계시네요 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정확한 유래는 알려진 것이 없지만 과거에 우리나라는 외세의 침략도 많았고 또 의학도 발전하지 않았을 때에 하룻밤 사이에 운명을 달리하는 사람들이 많았었기 때문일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아침에 만나면 폭력과 위협으로부터 밤 사이에 별일이 없었는지 안전했는지를 물었다고 합니다.
그런 점에서 이번 한 주는 밤새 안녕하지 못한 날들이었습니다. 지난 3일 밤 10시 23분에 대통령의 긴급 담화를 통해 비상계엄령이 선포되었습니다. 이날 대통령은 종북 세력 척결과 자유헌정 질서를 지키기 위해 비상계엄령을 선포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이어 밤 11시부로 계엄사령부 포고령 제1호가 발효되었고, 그리고 40분 뒤인 새벽 0시 7분에 계엄군이 국회 경내에 진입하여 출입문을 봉쇄하고 국회 본청에 진입했습니다. 빠르게 모인 국회의원들과 시민들의 대처로 0시 49분에 국회 본회가 개최되었고 개의되었고 여당 의원 18명을 포함한 재석 190명의 만장일치로 비상계엄 해제 요구 결의안이 통과되었습니다. 계엄령 선포가 이로써 무효가 됩니다. 이에 계엄군이 철수하고 대통령이 담화를 통해 비상계엄 선포를 해제함으로써 약 6시간 만에 비상계엄령이 해제되었습니다. 그 결과 국민들은 가장 편히 쉬어야 할 한밤중에 무장한 군인이 국회로 진입하고 총을 들고 국회의원, 시민들과 대치하는 모습을 TV 생중계를 통하여 보아야만 했습니다. 전역과 휴가에 들떠있던 군인들은 이유도 모른 채 부대로 돌아왔습니다. 자유를 수호하고 국가를 지키기 위해 목숨을 걸고 출동한 군 대원들의 명예는 상실되었습니다. 역사의 악몽이 되풀이될까 놀란 시민들은 한밤중에 국회로 뛰어나가기도 하고 두려워 떨려 잠을 이루지 못하게도 했습니다. 계엄령이 해제되고 일련의 사태가 마무리되기는 했지만 여전히 한국 사회는 이번 계엄령으로 인해 큰 혼란에 빠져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상황에 대해 분노하며 며칠째 여의도와 지역마다 모여 밤새 집회를 열었습니다. 또 많은 사람들이 혼란과 두려움 속에서 방향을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에 우리는 역사 속에서 반복되는 이와 같은 상황을 보며 성경적 관점에서 이를 조명하고 이 시대를 살아가는 청년으로서 어떤 자세를 가져야 할지 고민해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설교는 이전에 해오던 연애학 시리즈를 잠시 중단하고 우리가 묵상하고 있는 아모스 본문을 통하여서 이번 사태를 어떻게 바라봐야 할지 안내하고자 합니다.
먼저 비상계엄령이 무엇인지 간단히 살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비상계엄령이란 헌법 제77조의 계엄법에 따라 대통령이 전시, 사변 또는 이에 준하는 국가 비상사태로 사회 질서가 극도로 혼란된 지역에 군사상의 필요에 의하거나 공공의 안녕 질서를 유지하기 위하여 선포하는 계엄을 말합니다. 또한 계엄령이 선포된 지역에서는 계엄사령부가 행정사무 및 사법사무를 관장합니다. 전쟁, 내전, 반란 등과 같은 비상사태가 일어나면 정상적인 치안과 사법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국가 원수가 입법부의 동의 아래 군대를 동원하여 행정과 사법권을 행사하도록 한 것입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계엄령은 정치적 혼란을 관리하기 위한 비상방책입니다. 특히 이때는 군대를 동원해 민간을 통제하고 언론을 검열하며 국민의 자유를 제한할 수 있기 때문에 지도자는 신중하게 적법한 과정을 거쳐서 무고한 사람들이 피해를 입지 않도록 조치해야만 합니다. 반대로 남용될 경우에는 권력의 억압 수단으로 사용되기가 쉽습니다. 안타깝게도 우리 역사 속에서 계엄령은 인권을 억압하고 사회적 정의를 왜곡했던 도구로 사용되었던 때가 대부분입니다. 마지막 계엄이 45년 전이었으니까 저를 비롯해 여기 있는 청년들은 모두 계엄을 경험하지 않은 세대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계엄령이라는 단어는 생소할 수 있지만 역사는 우리에게 이것이 얼마나 큰 폭력을 행사할 수 있는지 경고하고 있습니다. 5.16 군사정변, 10월 유신, 5.17 쿠데타 때는 독재자들이 계엄령을 이용해 수많은 사람을 죽이고 자유를 빼앗았습니다. 이들은 민주화를 억압하고 많은 이들에게 깊은 상처를 남겼습니다. 흥행했던 영화들 중에서 서울의 봄, 변호인, 화려한 휴가와 같은 영화들을 보셨습니까? 사람들은 영화를 보고 가슴이 저리기도 하고 분통이 터지기도 하고 두려워 떨기도 하고 그래서 역사를 반드시 제대로 공부해야 하겠다고 결심할 만큼 이 작품들은 모두 계엄령과 얽힌 역사의 아픔을 고스란히 전달합니다. 자유주의는 수많은 사람들의 이 땅에 비상계엄을 선포해야 할 만큼 이 땅에 비상계엄을 선포해야 할 만큼 큰 국가적 위기가 발생하지 말아야 하며 비상계엄을 무기로 독재를 꿈꾸는 악한 지도자가 나타나지도 말아야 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이런 권력의 남용과 억압을 어떻게 바라보실까요? 본문을 통해서 몇 가지 기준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기억할 것은 성경은 2024년 12월에 일어난 비상계엄령 사태에 대한 해설서가 아니라는 점입니다. 성경은 우리의 삶을 하나님 나라와 연관지어 해석하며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다양한 이야기와 사건, 설교를 통해 가르쳐 줍니다. 그러나 현대에 일어나는 모든 사건들이 기록되어 있지도 않으며 또 성경 이야기에 지금 일어나는 사건들을 1대1로 대입하여 해석할 수도 없습니다. 기본적으로 성경은 시대적으로, 공간적으로, 문화적으로 완전히 다른 낯선 곳에서의 이야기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성경의 특정 구절을 가져다가 하나님의 말씀의 성취 혹은 마귀의 짓이라고 속단해서는 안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튜브나 SNS에서는 이단적이거나 정치적인 종교 지도자들이 자기 마음대로 성경을 해석하며 사람들을 혼란스럽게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오늘 말씀을 들을 때 이렇게 들으시기 바랍니다. 당시에 일어났던 사건의 의미를 파악하고 그 의미가 오늘 우리 삶의 지평에서 어떤 적용점을 갖는지를 찾는 방식으로 설교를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본문 말씀의 의미를 찾아보겠습니다. 아모스는 소선지서에 해당합니다. 1절의 표제어에서 저자 아모스는 남유다 드고아 출신의 목자라고 소개됩니다. 드고아 지방은 지혜자들이 많이 살았던 곳으로 이는 아모스 선지자가 일반적인 목자가 아니라 국제 정세에 대한 안목을 두루 갖춘 상당한 지식인이었음을 뒷받침해 줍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아모스는 자신의 나라 유다가 아니라 이웃나라인 북이스라엘의 선지자로 부름을 받습니다. 하나님은 왜 굳이 북이스라엘에서 그 나라의 선지자를 세우지 않으시고 다른 나라 유다에서 선지자를 부르셨을까요?
또 당시에는 공식적으로 인정받고 활동하던 많은 선지자 그룹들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아니라 목자 출신의 선지자를 새롭게 세우셔야 했을까요? 이것은 당시 시대가 얼마나 혼탁했는지를 보여줍니다. 쉽게 말하면 모든 선지자들이 다 타락하고 북이스라엘에 얼마나 세울 사람이 없으면 오죽하면 이웃 나라에서 그것도 비상적으로 선지자를 세웠겠냐는 것입니다. 그도 그럴 것이 당시 북이스라엘은 여로보암 2세 때로 이스라엘의 제2의 전성기를 누리고 있었습니다. 다윗과 솔로몬 시대의 영토를 대부분 회복했고 엄청난 경제적 부를 소유하였습니다. 계절마다 거주하는 다른 궁궐들을 가진 사람들이 있었고 당시에는 구하기 힘든 상아로 가구와 건물들을 치장하고 포도주와 기름이 넘쳤습니다. 심지어 십일조를 3일에 한 번씩 드렸고 아침 저녁으로 제단에 제물을 바쳤습니다. 아모스에 등장하는 이런 표현들은 당시의 풍요로움을 우리에게 잘 보여줍니다. 그런데 정말 이상합니다. 하나님은 풍요롭고 번영하는 북이스라엘을 향해서 심판의 메시지를 선포하십니다. 하나님은 정치, 경제, 종교, 군사적으로 모든 것이 풍요로웠던 시대에 왜 심판을 말씀하시는 것일까요? 이것은 사람들이 외형적으로 성공했다, 풍요롭다라고 말하는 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진정한 성공, 진정한 풍요, 정말로 잘 되고 있는 것이 아닐 수 있음을 가르쳐 줍니다. 모든 상황이 좋았지만 이스라엘이 놓치고 있었던 것, 바로 그것 때문에 하나님의 심판이 선포됩니다. 마찬가지로 이스라엘의 주변에 있는 국가들도 심판을 받게 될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 주변 국가들에 대한 심판 이야기입니다. 아모스는 특이하게 이스라엘의 심판을 먼저 다루지 않고 주변 나라들의 심판을 먼저 다룹니다. 굳이 믿지 않는 나라의 심판까지 이렇게 다뤄야 할까요? 그것도 지금 하나님께서 주목하시는 믿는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라 믿지 않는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가 이렇게 가장 앞서 등장해야 하는 것일까요? 이것은 하나님을 믿지 않는 나라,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의 주인도 하나님이심임을 분명하게 가르쳐 줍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나라의 현실에 적용하기에 더 적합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믿는 사람이든 믿지 않는 사람이든 모든 사람들에게 적용되는 하나님 나라의 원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어떤 보편적 원리로 세상을 다스리시고 심판하실까요? 이방 나라들의 심판 내용의 공통점을 찾아보면 되겠지요. 심판의 대상이 되는 나라들은 다메섹, 가사, 두로, 모압, 암몬, 에돔입니다. 이들은 모두 이스라엘을 둘러싸고 있는 주변 국가들이었습니다. 이 중 다메섹과 가사, 블레셋은 두로는 가사로 불리는 블레셋, 그리고 두로는 이스라엘과 전혀 상관이 없는 이방 민족입니다. 또 모압, 암몬, 에돔은 이스라엘과 친족 관계에 있는 나라들이었습니다. 친족 관계에 있지만 하나님은 섬기지 않는 나라들이었죠. 그런데 이들을 향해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믿지 않았다는 이유로 심판하지 않으십니다. 제사를 드리지 않았기 때문이라거나 하나님만을 섬기지 않았다는 이유로 심판하지 않으십니다. 구약 성경을 보면 이방 나라를 심판하실 때에 하나님은 한 번도 이방 민족들에게 우상 숭배했기 때문에 그것을 문제 삼지 않았습니다. 대신 공의와 정의를 행하지 않은 것을 지적하십니다. 본문에 나타나는 이들의 죄악은 구체적으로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로 다메섹은 길르앗 백성들을 잔인하게 압박했습니다. 성경은 이것을 타작기에 비유하는데요. 당시 타작은 철심이 박힌 타작기에 사람이 올라타고 동물이 그것을 끌면 곡식이 밟히며 이루어졌습니다. 아람의 벤하닷 왕은 특히 잔인함으로 역사 속에 널리 알려져 있는 인물입니다. 그는 포로들의 피부를 벗기거나 철로 만든 전차로 사람들을 짓밟는 등의 잔인한 짓을 서슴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아주 끔찍한 방법으로 살인, 억압, 착취를 했다는 뜻입니다. 가사, 블레셋은 노예 매매를 하기 위해서 전쟁을 일으켰습니다. 특별한 이유가 있는 것이 아니라 자신들의 사리사욕, 이익을 취하기 위해서 아무 죄도 없는, 아무 이유도 없는 다른 나라 국민들을 노예로 사로잡아 팔았다는 것입니다. 두로 역시 전쟁 포로를 노예로 팔아 이득을 취했습니다. 즉 이들 나라는 노예 장사를 했다는 말입니다. 그들은 사람을 물건처럼 사고 파는 일을 일삼았습니다. 또 에돔은 전쟁에서 패배한 이들의 뒤를 쫓아가며 무자비하게 죽이며 긍휼을 버리고 화를 품고 잔혹하게 행했다고 말합니다.
암몬은 임신한 길르앗 여인들의 배를 갈랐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모압은 에돔 왕의 무덤을 파헤쳐 그 뼈를 불살랐다고 말합니다. 고대 근동에서 뼈를 불태우는 일은 영원히 멸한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도 과거에 부관참시라는 형벌이 있었죠. 무덤을 파헤쳐 송장의 목을 베는 것으로 주로 역모를 꾀한 대역 죄인에게 행해진 끔찍한 형벌이었습니다. 자, 이들 죄악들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이들은 하나같이 폭력과 살인, 잔혹함으로 인권을 유린했습니다. 무고한 자들을 억압하고 전쟁 포로를 잔혹하게 다루며 이웃 민족을 침략하며 무자비한 폭력을 행사하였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무력으로 억압하거나 짓밟는 일을 결코 가만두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이들에게는 오직 한 가지 법이 적용되는데 바로 공의와 정의를 행하는 것입니다. 자신과 또 자신과 함께하는 사람들, 타인에게, 이웃에게 어떻게 행했느냐가 그들의 심판 기준입니다. 그러나 이들은 공의와 정의를 저버렸고 이에 따라서 하나님은 공의와 정의를 무너뜨린 행위를 결코 묵과하지 않으시며 심판하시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 말씀을 오늘의 상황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요? 아주 쉽게 말하자면 공의와 정의가 실현되고 있는가를 가지고 살펴보면 됩니다. 비상계엄령이 단순히 법적 조치로 끝나지 않고 인권을 억압하고 자유를 제한하며 사회적 약자를 더 큰 고통 속으로 몰아넣는다면 하나님께서는 이를 반드시 심판하실 것입니다. 아모스서 5장 24절에서 하나님은 오직 정의를 물같이 공의를 강같이 흐르게 할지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정의와 공의가 모든 것을 판단하는 기준이 되어야 함을 강조하십니다. 따라서 오늘 우리가 직면한 상황에서 비상계엄령의 시행이 이러한 공의와 정의를 훼손하고 있다면 우리는 그것에 대해 성경적으로 질문하고 비판적으로 대처해야 합니다. 그래서 다음과 같은 몇 가지 기준으로 계엄령 이슈를 살펴볼 것을 당부합니다. 첫 번째로 진실을 분별하시기 바랍니다. 혼란스러운 시대 속에서 우리는 감정에 휘둘리거나 무기력하게 좌절해서는 안 됩니다. 오늘날 우리가 직면한 가장 큰 도전 중 하나는 진실을 분별하는 일입니다. 정부의 발표, 언론의 보도, 주변 사람들의 말 속에서 무엇이 진실인지 분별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특히 가짜 뉴스나 아니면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없는 정보를 가지고 선동하는 일에 휘둘리지 말아야 합니다. 분명하게 확인되고 확실한 정보들을 바탕으로 판단하는 일이 필요합니다. 아모스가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며 불의를 고발했듯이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삼아 진실을 분별해야 합니다. 진실을 알기 위해서 역사적 사례를 공부하고 다양한 관점을 접하며 무엇보다 하나님 말씀 앞에 서 있어야 합니다. 특별히 비상계엄령이 정의로웠는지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성경에서 정의롭다는 것은 법적 정의를 말합니다. 법률적 정의이며 절차적 정의를 말합니다. 정말로 비상계엄령이 내려질 만한 상황이었는가라는 질문에 대해서는 의견차가 있을 수 있으나 법조문에 기록된 대로 공정하게 그리고 적법한 절차에 따라 이루어졌는가는 분명하게 확인이 가능합니다. 또한 이유에 대해서도 분명히 해야 합니다. 척결해야 할 종북 세력과 무너진 자유헌정 질서가 어떤 것인지 드러나야 합니다. 만약 자신과 의견이 다르다고 반대쪽의 사람들을 악으로 규정하고 힘을 동원해 제거하려 했다면 그것은 불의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무력으로 국회를 장악하려고 시도하고 또 공의롭지 못한 많은 사람들을 공포와 두려움에 떨게 했던 일들은 공의롭지 못하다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공의와 정의를 실천하시기 바랍니다. 아모스서의 메시지는 단순히 비판에 머물지 않습니다. 우리에게 행동을 요구합니다. 공의와 정의는 멀리 있지 않습니다. 내 주변의 약자를 돕고 부당한 일에 침묵하지 않으며 우리의 일상에서 공의를 실현하는 작은 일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직장에서, 친구들과의 관계 속에서, 그리고 사회적 문제에 대한 관심 속에서 우리는 정의와 공의를 세워가는 사람으로 살아야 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하나님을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이 모든 일을 할 때에 우리의 힘만으로 한다면 우리는 또다시 내가 주인이 되어 한 나라를 좌지우지하려는 또 다른 어떤 사람과 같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아모스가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며 불의한 사회에 맞섰듯이 우리도 하나님을 의지해야 합니다. 기도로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 두려움과 걱정을 맡기고 지혜와 용기를 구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며 함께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불쌍히 여겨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악을 제거하고 속히 안정을 이루도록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입법, 사법, 행정, 군, 언론, 학계, 정계, 의료계 등에 있는 지도자들이 국민을 위해 공의롭고 정의롭게 판단하고 결정할 수 있도록 관심을 가지고 기도하시며 목소리를 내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지금 우리는 어렵고 혼란스러운 시기를 지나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런 시대 속에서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아모스서를 통해 하나님은 공의와 정의를 세우는 것이 하나님의 뜻임을 분명하게 하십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도 요구되는 공의와 정의가 믿는 우리에게는 더욱 무겁게 적용됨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세상에 무력과 칼로 보내지 않으시고 소금과 빛으로 살아가도록 부르셨음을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이 시대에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를 분명히 하시기를 바랍니다. 진실을 분별하고 공의와 정의를 실천하며 하나님을 의지하십시오. 여러분이 깨어 시대를 분별하고 움직일 때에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이 땅에 이루는 도구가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이 땅의 공의와 정의를 강같이 흐르게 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